안녕하세요. 유카타를 입고 왔습니다. 되게 특별한 분과 함께 왔는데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사츠마 리조트 직원입니다.
<laughs> 사츠마 리조트 자주 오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우리 사츠마 리조트의 얼굴. 같이 한번 지금 특별한 공간으로 가볼 텐데요. 어, 우리가 이렇게 유카타로 갈아입은 이유가 있는 곳입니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특별한 방이 있는 곳은 이 층입니다.
몇 개 없는 룸인데
오, 리조트에 몇 개 없는 룸? 되게 특별한 곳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열어볼게요. 짜라란. 오! 와! 짜자잔! 어떤 룸인가요?
일본 전통 다다미 룸입니다.
어, 일본 전통 다다미 룸? 와, 너무 이쁘다.
여기 다다미 룸이었습니다.
딱 그 일본 전통의 다다미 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리 리조트에 몇 개 없는 룸인데 좀 특별한 공간으로 꾸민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단체 손님들이 이용하시기 너무 좋은 곳이고 단체로 뭔가 좀 이렇게 음식을 드시거나 수다를 떨거나 추억을 쌓기 너무 좋은 곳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음. 아무것도 없는데 맛있게.
저희 나중에 혹시 나가는 거야? 일하러 가고. 너무 행복하다.
겨울에 또 오세요.
<laughs> 그래. 하나도 안 보여. 안 보이지? 자, 일 층에는 가장 중요한 매점이 있습니다. 매점에 되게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팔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보실게요. 와! 와! 맥주! 종류가 진짜 많아요. 뭐가 제일 인기가 많나요?
한국에서 못 구한다는 맥주 깔려있습니다.
오늘 밤 이 친구를 먹고 자겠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 구하기 되게 어려운 핫한 아사히?
<laughs>
이거 거품 나는 거죠?
맞아요. 거품 나는 거랑 하이볼도 있어요.
오, 하이볼, 그리고 한국 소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볼.
그리고 뭐 커피나 물이랑 음료수, 아이스크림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실게요.
제가 제일 좋았던 거는 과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한국 갈 때 빈손으로 가시기 아쉽잖아요. 딱 사들고 가기 제일 좋은 기념품 같은 뭐랄까요? 좀 음식 대표 상품들? 그런 게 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단 일 등이 뭐예요? 호텔 인기 넘버원.
일 등입니다.
오!
가고시마에서 나온 쌀로 만든 카루캉이라고.
아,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떡인데 저희가 딱 수요일만 입고돼서 매진입니다.
아, 매진되었네. 아, 아, 못 사네.
금주는 매진. <laughs>
호텔 number two! 요건가요?
네, 여기 가고시마.
어, 가대 나 왜 흐리는데?
그래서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어, 이건 뭐예요?
가고시마의 이제 에임이라고 쿠키인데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좀 사서 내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쓰리가 이 친구인가요?
맞습니다.
대충 그냥 여기도.
<laughs> 여기 다 특산물인데 지금 이 케이크 같은 거.
<laughs> 아, 와, 맛있겠다.
가고시마가 고구마가 유명하거든요. 근데 고구마에 계란과자, 어, 고구마에 파이,
아, 고구마 소주도 있잖아요.
고구마 소주가 유명합니다.
가고시마의 고구마 소주.
여기 딱 고구마 소주.
오, 이렇게 한국어로도 되게 잘 친절하게 되어 있어서 구매하시기에도 되게 쉬우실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야마자키, 히비키, 쿠보타 만주 유명한 술들도 많으니까 들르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한국 돌아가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저 유명 유명한.
안쪽으로 그럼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과자들을 구경하겠습니다. 와, 어, 그거다! 사츠마 기념품. 맞죠?
맞습니다. 이거는 오리 굿즈.
와, 귀여워. 너무 귀여워. 텀블러도 있고. 가방? 맞죠?
이제 보냉백이 보냉백인데 엄청 인기 많습니다.
아, 보냉백이에요? 어, 너무 귀여워. 보냉백.
많이 뭘 담아가세요.
그리고 오, 뭐 음료 같은 거, 음식 같은 거 담아가기 좋겠다.
<laughs> 고객님. 맞아요.
백 워머?
응, 맞아요.
맞죠? 그리고 담요, 뭐 양말, 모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사츠마 오신 김에 기념품으로 한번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담요입니다. 네.
골프 용품도 웬만한 건 거의 다 있어서 그냥 몸만 쑥 오셔서 뭐 필요한 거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장갑도 다양하게 있고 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자도 종류 되게 많네요.
맞아요.
음. 옷도 다양하게 있고요. 이게 뭐예요?
네, 가고시마 지역의 특산품인데 이게 무첨가 드레싱입니다.
오, 우와, 맛있어요?
당근 드레싱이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버섯.
따로 뭐 커미션 받는 거 있어. 갑자기 이걸 왜 소개해?
이게 그 여기 <laughs> 팔아야 돼요. 이거 유명, 이거 유명한 거예요, 다. 이거 보세요. 이 사츠마의 용품이에요.
그래, 여기 남아야 좋은 거니까 많이 사주세요.
어, 이것도 죽순인데 마침 불 꺼지고.
어, 불 꺼졌어. 어떻게 불 꺼?
사츠마의 아침입니다. 마지막 날 아침이고요. 오늘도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해가 떠서 한 달만 살고 싶어. <laughs> 진짜 너무 좋아. 아버지, 아빠 손 흔들어줘. <laughs> 이제 공항 가기 전에 마지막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제 공항에 왔습니다. 집에 갈 시간. 아쉬워요. 시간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아빠 사츠마 어떠셨나요?
네, 직원들이 정말로 힐링하고 갈 수 있도록 편하게 해주셔서 정말 힐링하고 갑니다.
음, 음, 맞아요. 직원분들이 진짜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한국인 직원분들이 상주하고 계셔서 진짜 편하게 정말 가족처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버지 뭐가 제일 좋으셨어요?
네, 온천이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요.
아,
그다음에 골프 치는데 어, 앞뒤에 진행도 아주 매끄럽게 진행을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음, 음, 음. 골프 코스나 뭐 이런 그린 상태는 어땠나요?
페어웨이도 잔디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좋았고요. 그다음에 그린도 상태도 음, 좋았습니다.
음.
<laughs>
사츠마 골프 앤 온천 리조트? 정말 너무너무 좋은 곳이고 리조트 안에서 한 큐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았고요. 가족여행으로 완전 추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